야, 총알 썼어. 총알 썼는데? 총알 썼어. 이제 됐다, 이제 됐다. 허기는 다 줄었는데 이거 이제 여러분들 주사 같은 것도 필요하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방사능 수치가 높아졌어요. 뭐지, 저 좀비? 가만히 있네. 오하이오? 오하이오 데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새로운 마을 왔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먹을 거부터 찾자. 옷하고 여러분들 도움 될 만한 거. 오, 총이다, 총이다, 총이다. 오케이. 근데 이게 아무 총알이다 먹어놓으면 나중에 다 쓸 데가 있다라고 보니까. 오케이, 음료수까지. 이렇게 아무 총알이다 여러분들 먹어놓으면은 총알이 없어도. 오, 봐봐 여러분들, 이거 밑에 이거 다 총알이야, 다 총알. 야, 이때까지 모았던 총알이 <laughs> 힘을 발휘하는구만. 이건 총알이 없어. 이거는 매그넘 총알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거든요. 매그넘 총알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이거는 못 먹는 건데. 요리사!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될고. 애플 주스. 아, 그냥 매그넘 버리겠습니다. 매그넘 그냥 깔끔하게 버리고 이것도 버려 그냥. 갈증이 필요해. 일단 물이나 한 잔 먹고 캔디바도 먹어놔. 오케이. 보틀 워크. 이거 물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같은데? 이거는 그거 없잖아. 이거 그거 없는 거 같은데? 먹을 수 있나? 방사능 오르나? 오, 안 오른다, 안 오른다, 안 오른다. 좋다, 좋다. 생수병, 생수병. 오, 생수병 좋다. 이거 옆에 거 방사능 수치가 없네 이거. 매그넘 또 먹네. 이거. 야, 곤충이 되게 많은데? 곤충, 야, 이거 왜 다 집에 곤충 있냐 이거? 잠깐만 여러분들, 그럼 곤충 낭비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요. 이거를 그러면 곤충 낭비를 한번 해보자. 뭘 버리지? 버릴 게 없는데? 아, 이거 한번 먹자 그냥. 4번 먹고. 아, 곤충 낭비 한번 해봅시다. 이거 총알 몇 발 있냐? 3발? 오케이. 뭐야? 이거 버려. 좀비 들어온다 여러분들. 좀비 들어와요. 좀비 들어와, 좀비 들어와, 좀비 들어와. 오케이. 오. 아, 저거 아, 미안해. 야, 왜 이래 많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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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많아. 아, 심장 못 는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총알 좀 버리자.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좀비 왜 이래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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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서 공격했어! 아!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 밤 됐다, 밤 됐다, 큰일 났다. 잠깐만요. 야, 어떡해, 이거 왜 이래 많아? 죽어, 좀! 나쁜 놈의 좀비 새끼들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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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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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다른 총을 바꿔! 오케이, 오케이. 아! 총알, 총알! 야, 총알 없어! 이 자식들, 이제 조금 남았구만. 빠샤! 아! 빠샤! 아! 빠샤! 와! 와! 빠샤! 와! 빠샤! 와! 빠샤! 와! 빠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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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제 나에게 남은 총알이란 아무것도 없는 건가? 야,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 잠깐만, 여러분들 일단 스킬. 야, 경험치 진짜 많다. 다 찍어, 다 찍어, 다 찍어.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런 걸 다 찍었긴 했는데, 아, 이거 레벨업은 많이 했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제. 아, 이제 곧 밤인데? 총이 없는데? 야, 저 총이다. 야, 이럴 때 총 한 자루 주시네. 콜트. 하나 봅시다, 여러분들. 한 발 있다, 야, 한 발. 아, 총알 한 발 있어요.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 오. 오. 이거 아까 만들어 놓은 머리가 많이 도움이 된다. 이거 머리 빛나는 거. 예, 여러분들, 그나마 빛이 있어서 다행이다. 탄알 한 발도 없네, 이거. 잠깐만, 이거 같은 총이죠, 콜트. 아, 이게 다 같은 총이구나. 같은 총 버려, 버려, 버려. 야, 이거 도끼 내구도는 없나요? 네, 도끼 내구도 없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도끼 내구도가 없어서 컨트롤하면서 할 수 있는데, 아니, 그 전에 지금 여러분들 제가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없는데? 살려줘. 좀비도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야, 좀비도 오면 어떻게 살아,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거. 야, 도끼가 되게 좋네요, 여러분들. 이게 카타나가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접 무기 중에서는 카타나. 자, 여기 뭐 있나? 아! 아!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Blood pack. 야, blood pack. 야, 뭔가, 야, 잠깐만, 주사위도, 주사도 있다, 주사도 있다. 야, 잠깐만, 주사도 있는데? 이게 좀비한테 물리면 이게 방사능 수치가 올라가는 걸로. 야, 잠깐만, 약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잠깐만, 약 먹어보자. 이거 뭐 어떻게 되는데? 우와, 체력 오른다!
야, 체력 되게 많이 올라. 체력 되게 많이 올라. 야, 체력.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방사능 수치야. 야, 체력 피백 됐어. 이건 뭐지? 야, 뭐야, 잠깐만. 야, 지금, 야, 대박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다 죽은 거 다 살아났어. 지금 방사능 수치도 다 깎고. 우와. 아, 잠깐만. 이건 뭐야? 뭘 물이고. 이건 뭐죠? 아, 잠깐만. 이거 1번은 뭐예요, 여러분들? 1번 혹시 아는 사람? 야, blood pack이 제일 사기구나. 와. 여러분들 이제 밤이에요. 밤. 이거 뭐야? 이거 못 먹는데? 이거 못 먹는데? 아, 총알이 없네. 수혈팩하고 초록 주사기. 어우, 좋아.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아, 방사능 줄이는 거? 야, 좋아. 이거 2번은 뭐예요, 2번? 이거 못 합치나? 이거는 못 합쳐요, 이거는? 이거는 못 합치나? 이 총알이 뭐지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네. 이거 뭐야? 도끼, 우후후후후후! 아, 우리 168.2님께서, 진짜. 아, 우리 168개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아, 우리 168개 정말 감사합니다. 덤벼! 오케이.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168.2님. 168.9로 해주십시오. 아니네. 190, 190, 오케이. 잠깐만, 이제 여기서, 아, 옷들이다, 옷들. 잠깐만, 여러분들. 옷들이 번. 아, 죄송. 자, 옷들이 번. 오케이. 옷들이 번. 자, 2번. 오, 뭐야? 어우, 놀래라. 자, 옷들을 여러분들 일단은 빨리 빨리 바꾸자, 이거를. 크래프트 바꾸고. 오케이. 크래프트. 아, 한 개밖에 안 주네. 한 개 안 주네. 한 개밖에 안 주냐? 하나 더 줘, 하나 더. 옷, 그렇지, clothes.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clothes 두 개야. 자, 여기서 보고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좀비 오면 말해줘야 돼. 좀비 오면 말해줘야 돼. 좀비 오면 말해줘야 돼. 오케이, bloody pack 만들었고. 콜트. 좋았어. 야, 탄알 한 발 있어. 이거 어떻게 해, 여러분들. 이거 총알 필요한데? 갑시다. 갑시다. 좀비 없겠지?